혹시 말수도 적고 낯가림이 심한 아이 키우시는 부모님들 있으시죠? 제가 그 중에 한 명의 부모님이었는데요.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진짜 이 친구 나중에 사회생활 잘 할 수 있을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집에서는 굉장히 엄마한테도 말도 잘하고 잘 놀아요. 근데 유독 바깥에 나가서 싫은 소리를 못 하는 거죠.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모든 사람들이 외향적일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본인의 성향을 알고 엄마가 인정을 해주고 이게 틀린 게 아니라 다르다라는 거를 말을 해주면 아이가 자기만의 속도로 자라나는 것 같아요. 물론 그걸 기다려주면서 계속 말해주는 게 힘들긴 하거든요. 저도 되게 힘들었어요. 근데 어, 이렇게 내향적이고 낯가림이 심한 부모님들은 아이들한테 이렇게 말씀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사람한테 잘 안 해도 괜찮아. 하지만 너의 의견을 엄마한테는 꼭 말해줬으면 좋겠어. 이 자기만의 속도가 있거든. 너만의 속도로 상황을 관찰하고 받아들이고 그리고 어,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 라고 말을 하고요. 대신에 너는 이렇게 낯가림이 있지만 한번 마음을 열면 정말 진심이잖아 라는 것들을 인정을 해줬어요. 인정을 해줬더니 아이는 크면서 아, 다르구나 하면서 받아들이고 이 다름을 인정을 하니까 점점 점점 점 단단해지더라고요. 그렇게 자란 저희 아이가 지금 초등학교 육 학년인데 어, 단단해지고 있는 모습을 제가 보고 있어요, 실제로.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별건 아니지만 이 엄마의 한마디로 아이의 단단함이 차곡차곡 쌓아질 수 있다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